자, 이번 영상은 한글 창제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한글 창제 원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설들이 나오고 있는데 전부 다 정확하게 입증되어 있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한글 창제 원리는 나름대로 내가 연구한 것을 살펴볼까 합니다. 자, 한글 창제 원리는 음양오행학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 한글 창제 원리를 해석하기는 매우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한글 창제 원리의 근본 바탕은 음양오행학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가서 음양오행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에는 목화토 금수가 있습니다. 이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입니다. 나무는 불을 키워주고 불이 다 타고 나면은 재가 돼서 흙이 되고 흙을 오래 두면은 단단해져서 바위가 되고 바위는 가만히 두면은 주변에 수분을 끌어들여서 물을 만들고 이 물은 나무를 키워주고 한 것이 상생 논리입니다. 이 오행의 기초부터 살짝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목화토금수를 사실은 지구촌의 물질로 보면은 목은 나무, 화는 불, 토는 흙, 금은 쇠, 수는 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오행학은 지구촌의 물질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하늘 초기부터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 모두 오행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단 오행에서 성질부터 보겠습니다. 성질을 보면은 토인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인 목과 화는 따뜻한 성질을 가져 있어서 요거를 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토를 중심으로 오른쪽에 금과 수는 쇠와 물이기 때문에 차가워서 요거를 음이라고 합니다. 그럼 토는 중성이에요. 자, 우리가 어떤 사물을 분석함에 있어서 그 물질이 차갑다, 따뜻하다 해서 그 물질을 나는 다 파악했다라고 말하기는 곤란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모양을 볼까 합니다. 잘 보면은 왼쪽에 있는 나무와 불은, 나무는 일정한 모양을 갖추는데 불은 일정한 모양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모양상에서 목은 양이고 화는 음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음에서 금인 쇠는 모양이 뚜렷하지만 물은 모양이 항시로 변해요. 그래서 금은 양이고 수는 음이에요. 즉 뭐냐면은 양 속에 음양이 있고 음 속에 양음이 있다 이 소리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잘 보면은요, 왼쪽인 양에 속하는 목화의 나무는 말이에요, 오른쪽에 반대인 음의 수인 음, 모양 없는 물이 가서 키워줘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쇠는 말이에요, 이 모양을 왼쪽에 양인 화가 가서 모양을 바꿔주고 재련을 해줘요. 이 음양이 반대이면서도 서로 뭐라 그럴까요? 상조한다고 해야 되나요? 서로 영, 영향을 끼치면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음양은 결정적으로 이거다 저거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모든 것은 두루 통하는 것이 우주의 논리예요. 자, 한글을 말하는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들어가느냐 하면은 이 기본의 오행 논리를 모르면은 한글의 창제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 자, 우리가 한글을 소리글자라고 해요. 소리글자. 형상문자가 아니고 소리글자예요. 소리글자라는 것은 어, 소리는 어디서 냅니까? 우리 지구촌에 있는 모든 동물들의 소리는 입에서 나요. 그럼 입안에 이 오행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해석이 들어가야지 창제 원리에 맞아 들어간다고 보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다섯 개 중에서 가장 딱딱한 것은 금이에요. 금. 그렇죠. 금이에요. 그럼 우리 구강, 입안에서 가장 딱딱한 것은 치아예요. 이빨. 그렇죠. 근데 여기에 금도 있고 목도 있고 이 두 개가 딱딱한 거예요. 그런데 나무보다는 쇠가 더 날카롭잖아요. 그럼 우리 이빨 중에서 가장 날카로운 이빨, 칼날 같은 이빨. 그래서 음식이 들어가면은 뜯어버리고 잘라주는 앞니빨. 그래서 금은 앞니빨의 모양이에요. 이거를 옆에서 본 모양이 시옷. 이 앞니빨 시옷에다가 혀를 얹은 모양이 지읒. 이 앞니빨에다가 혀를 튕겨버린 모양이 치읒. 그래서 사자차. 사자차는 앞니빨이 없는 동물이나 구강을 가진 사람, 이 동물들은 이 소리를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구강 구조가.
앞니빨이 없는 것들이 안 돼요, 소리가. 그래서 앞니빨이 빠지면 흐, 흐, 흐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목은 뭐냐면은 어금니예요. 음식이 금인 앞니빨이 음식을 자르면은 목인 그, 목, 목 기울인 어금니가 이것을 잘게 갈아주는, 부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금니를 옆에서 본 모양, 기역. 그 다음에 어금니를 아랫 어금니를 위로 당겨 올린 모양, 이게 키역이에요. 이 훈민정음 해례본의 첫 번째 나오는 문제인데, 이 어금니 소리라고는 하는데 현대 학자들이 주장하는 것이 목구멍이, 목구멍이 이, 이 어금니 부분에서 혀가 막아서 나온 키역이라고 자꾸 주장을 하는데, 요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왜냐하면은 이 기역과 키역을 발음하려 그러면은 아래턱이 위로 붙어줘야 돼요. 이 위는 하늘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동물은 위가 천, 하늘은 하늘은 움직이지 않고 아래인 땅, 땅이 음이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가 아래턱이 움직이지 위턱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큰 뱀의 입도요, 아래턱이 벌어지지 위가 벌어지지 않아요. 예? 왜냐하면은 하늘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기역에서 키역은 아래턱이 붙었을 때 나는 소리라고 주장하고 싶어요. 요거를 연, 요거를 실험해 보려 그러면은, 어, 그냥 기역하고요, 입에다가 막대기를 물고 기역과 키역을 발음을 해보면 키역 발음이 안 나요. 아래턱이 붙어줘야 키역이란 발음이 납니다. 자, 요거는 참고하시고, 요거는 좀 우리 한글 학회의 한글 창제 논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연구해 봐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 화는 혀 모양인데, 어, 혀를 옆에서 본 모양 니은, 혀끝을 꼬아버린 랄랄라 하는 것은 리을, 입천장에 혀를 댄 모양은 디귿, 입천장에 혀를 대고 튕겨버린 모양은 티귿, 나다라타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수는 이 다섯 개의 중에서 물이거든요. 우리 입에서 물이 나는 곳은 치아도 아니고 혓바닥도 아니에요. 입술 밑에 침샘이 있어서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건 물이에요. 그래서 입술을 모양, 미음.
예, 샘, 비읍, 샘에 물이 찼다, 피읍, 물을 풀어, 마바파. 입술이 없는 동물 구조, 구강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은 마바파 소리를 못해요. 이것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부리를 가진 동물들이에요. 그럼 까르륵 까르륵 하잖아요. 그건 어금니하고 앞니하고 동시에 붙었기 때문에 까르륵 까르륵한 목에 해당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이 물을, 물은 미음, 비읍, 피읍은 수거든요. 우리 동물 중에서 어, 수인, 입이 큰 물에 사는 물고기는 머리 반이 입이에요. 그래서 아가미로 되어 있어요. 반대로 참고로 화는 비류동물이거든요. 목은 기류, 화는 비류, 토는 토용, 검은 갑각류, 수는 어류거든요. 이 화는 눈이에요. 불. 우리 얼굴에서 눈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화인 비류동물은 얼굴에 머리에 반이 눈이에요. 그리고 시력이 굉장히 좋아요. 반대로 수는, 물고기는 시력이 아주 약해요. 이것이 다 오행의 논리에서 오는 거거든요. 자, 지금까지 설명한 목화금수, 어금니든 혀든 그 다음에 앞니빨이든 입술이든 간에 이것들이 소리가 날라 그러면은 중앙인 토에서 바람이 나가야 돼요. 그래서 토가 중앙인 목구멍이거든요. 목구멍에서 바람이 나갈 때 구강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거든요. 이 토는 목구멍을 모양을 그린 이형, 이 이형에다가 목젖을 달한 것이 히읗. 이것이 한글 창제 원리라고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제가 어 옛날에 삼십 년 전에 이미 책을 써가지고 이 논리를 설명을 했어요. 그 설명을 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 사배, 사비를 삼백만 원이나 들여가지고 이 책을 쓸 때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가 아니고 어, 꿈에서 세종대왕이 예, 나오셔가지고 이 한글 창제 원리를 저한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세종대왕께서 굉장히 슬퍼하는 것을 봤어요. 그 뒤로 제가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행 공부는 뭐 제가 평생 한 거고요. 그래서 이 한글 창제 원리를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부 제가 만든 책에다가 이것을 기재를 했으니까 화면 참조하시고요. 자, 이것이 한글 창제 원리인데 굉장히 설명은 복잡하게 했고, 그때 당시에 한글 창제의 에, 를 주관하시던 집현부 분들도 그때도 오행학의 논리는 서로 의견이 다를 수도 있었다고 봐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이렇게 보면은 매우 간단하고 소리글자가 되는 것이 맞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제는 뭘 또 참고를 해야 되냐 하면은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 해례본에 우리나라 말은 중국말과 달라 한자와 서로 잘 통하지 아니한다. 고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마침내 제 뜻을 실어 펴지 못하는 이가 많으니머리 생략하고요. 이 말은 뭐냐면은 한글을 창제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왜 한글을 만들었냐 하는 겁니다. 실제적으로는요, 이 한글을 만들기 전에 지금으로부터 어, 이, 이게 이제 반포된 게 천사백사십삼 년이거든요. 그 전에는 중국, 한국 모두 할 것 없이 한문을 썼단 말이에요. 한문. 예? 신라 때도 그랬고 고구려 때, 백제 때도 계속 한문을 똑같이 써왔어요. 그러면은 이 한문이 사실은 중국 글자가 아니고 우리 글자예요. 왜? 같이 썼으니까. 예? 한문을 같이 썼으니까 우리 글자인데, 우리가 천사백 년도에 이 한글 창제를 내면서부터 우리가 한문에서 한글로 넘어오면서 한글을 많이 쓰면서 어, 중국 글자라고 한문은 중국에다가 그냥 넘겨준 것과 같아요. 아닙니다. 한문도 우리 것이고 한글도 우리 것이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집에 고급 승용차인 벤츠가 있어요. 이 벤츠를 세단을 타고 시장 이런 데 가기에 좀 번거로워서 티코를 하나 샀어요. 경차를 하나 샀는데 경차를 자꾸 쓰다 보니까는 벤츠가 남을 가져간 거예요. 아니죠. 두 개 다 우리 거예요. 요즘은 한문을 안 가르치는데 사실은 가르쳐야 돼요. 왜냐? 이 육백 년 전에 한글을 창제하고도 한문을 겸용해서 썼어요. 에? 한문과 한글을 겸해서 썼단 말입니다. 왜? 그들은 몰라서 한문을 썼을까요? 그건 아니죠. 그래서 그 의문이 바로 여기서 풀려요. 우리나라 말은 중국말과 달라 라고 한자와 서로 잘 통하지 아니한다라고 했거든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같은 한자를 두고도 똑같은 글자를 두고도 발음하는 표기 말 소리가 다르다는 뜻이에요. 이게 문제가 생긴 겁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 중국의 가장 유명한 천안문이 있잖아요. 이 천안문이 있는데 우리는 천안문이라고 해요. 그럼 하늘 천자잖아요. 치읓이에요. 중국에서는 텐안민이라고 읽어요. 텐이래요. 텐. 그러면 이 초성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천안문일 때는 초성이 금에 해당돼요.
근데 태난민이라고 읽으면은 이게 초성이 화에 해당돼요. 이 오행에서 불과 쇠는 상극이에요. 전혀 다른 에너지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이 한글 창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문자 표기법도 있지만은 전 세계가 자기들 글자로 다 소통, 어, 막힘없는 소통으로 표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적인 글자가 아니에요. 소리 글자가 세계적인 글자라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면은 지구촌에 있는 모든 동물이든 사람이든 구강의 구조를 갖고 있으면 똑같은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이, 이것이 글자와 맞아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일치돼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천자를 두고 텐으로 읽으면 화가 되고 천자를 천으로 읽으면 금이 되는데 금기운과 화기운은 전혀 달라요. 이것을 기, 음절의 음, 소리의 기운을 백성들에게 활용시키기 위해서 실제 나는 소리와 거기에 글자가 기운이 같도록 만들어준 게 한글 창제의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봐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있는데, 아, 저 금기운이 재물기운인데 화기운을 넣게 되면 재물을 쳐요. 그럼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불행해져요. 경제적인 어려워지고 이래요. 예를 들어서 금기운이 본신인데 화기운이 가서 금을 치면은 이게 이제 낙방 시험도 되고 이렇게 인생살이에 우주 에너지를 쓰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굉장히 많이 와요. 예? 그래서 그 뜻을 어? 어리석은 백성들이 제 뜻을 실어서 펼치는데 이것이 어려움이 있어서 이것을 같은 실제적으로 나오는 음파장의 기운과 글자를 동일토록 정리를 한 것이 한글 창제의 논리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제이 편에서는 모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